뭐하는데?
가져가지 마.
이 새끼 공부 안 해.
가져가지 마. 돈 있노? 돈 없는데?
한번 볼게. 뒤져봐, 뒤져봐.
아, 돈 없어.
아, 아, 진짜 없네.
아, 진짜 돈 없어.
돈 없어?
어.
내일까지 만 원 가져와.
아, 진짜 돈 없는데.
가져오라고 가져와.
알겠어.
여러분들,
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가자. 고마워, 친구.
주원이 괜찮은 거 맞아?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닐까?
아, 신경 쓰지 마. 불똥 튀어.
우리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저런 거 안 끼면 너네만 손해야. 그냥 신경 꺼.
연이 괜찮아? 많이 힘들어? 많이 힘들면 wee클래스 한번 가보는 게 어때?
아무래도 달라진 게 없을 것 같아.
아니야, 그래도 wee클래스 가보면 도움 많이 될 거야.
생각해볼게.
그래.
어, 무슨 일이니?
이 친구가 다른 친구들한테 괴롭힘을 당했어요.
아, 어떤 괴롭힘을 당했어?
아, 이게 애들이 계속 때리고 돈도 매일 만 원까지 받고 그래요.
아, 혹시 내가 그 친구들 이름을 좀 알 수 있을까?
아, 김성규랑 김무진이랑 조월이라는 친구들이에요.
아, 걔네가 많이 힘들었겠구나. 어, 그러면 어, 다음 쉬는 시간에 한 번 더 와볼래, 나한테?
네. 안녕히 계세요.
너네가 주원이 괴롭혔니?
네.
왜 괴롭혔어?
그냥 저희는 장난으로 한 건데.
장난이 장난. 장난도 당하는 사람까지 재밌어야 장난인 거야. 너네가 한 것은 장난이 아니라 학교폭력이야.
아, 죄송합니다.
어, 주원이 왔구나. 너네 주원이한테 할 말 없니?
주원아, 이제는 그동안 장난으로 한 짓이었는데 널 너무 힘들게 한 것 같아. 정말 미안하다.
괜찮아.
다음부터 안 그럴게.
미안해. 괜찮아. 미안해. 괜찮아.